며칠 뒤
아빠, 배송 있어요.
어?
이거는 쓴데 저녁 열 시.
저녁 열 시?
아,
저녁 열 시 누가 갈 건데?
저녁 열 시?
어.
밤에 열 시에.
밤에 그래, 열 시에 이거 누가 갈 건데?
내 혼자 갈 건데.
니 혼자 이게 만지나?
그냥 넣으면 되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네, 이미 한다 했는데.
삼백 킬로그램이나 되는 업소용 냉장고를 밤에 배송하자는 그녀와 밤에는 안 된다는 아빠.
내 혼자 갖다 주면. 아빠는 가라, 집에. 집에 가세요. 이것도 다 그거다, 이것도. 밤에, 그러니까 밤에 지금
밤에는 일 잡지 마라.
원래 아침 아홉 시였는데 열 시에 갖다 달라는데 뭐.
어.
원하는 시간에 갖다 주는 게 낫지.
열 시에 해보면 내일 또 일하는데 지장 있고 일하면 안 되잖아.
근데 아니, 그러니까 그 이야기 했는데 열 시에 갖다 달라는데 뭐.
지금 오늘 일하는 거 하고 이거 수리 지금 할 시간이 없잖아. 그 시간까지.
수리만 해주면 내가 갖다 준다니까요.
그래, 그 시간까지 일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없다고.
수리해야 할 기계도 많은데 밤늦게 배송 업무까지. 아버지는 무리해서 일 욕심을 부리는 딸이 걱정되는 모양인데요.
집이랑도 가까운데. 가까우니까 잡았는데. 밤 열 시. 내가 혼자 싣고 가도 되는데.
늘 딸의 의견을 따라주던 아버지는 왜 이렇게까지 화가 난 걸까요?
좀 힘들어요. 열 시 돼가 갔다 오면 열두 시, 그 다음에 아침에 현장 일곱 시까지 가려고 하면 한 다섯 시 반 돼가 일어나야 되고 이렇기 때문에 옳게 자는 거 한 두세 시간 정도밖에 못 자니까 이튿날 일하는데 너무 지장이 많으니까
과거 무리해서 일을 하다가 크고 작은 사고가 많았다는 아버지. 자신처럼 일 욕심을 부리다 딸도 다칠까 봐 늘 걱정이라고 합니다.
그냥 뭐 <laughs> 남들 보면 완전히 미쳤다 할 정도로 하고 이랬는데 어. 지금은 그거만큼 못해요. 내 스스로도 그걸 느끼요. 어. 이제 겁도 나고 솔직히 이 뼈 한 빠지니까 보통 뭐 한 달 정도만 가면 뼈가 다 붙는데 음. 한 삼 개월 가도 뼈가 안 붙더라고요. 아, 그, 그러고부터는 아, 이게 나이인갑다. 나도 모르게 뼈 붙는 자체부터 다르더라고요.
계속 혼자라도 배송을 가겠다고 우기는 딸.
이걸 위에, 지금 위에 내놓을 낀데 아침에 일찍 간다 캐라.
아니, 그걸 이미 잡아놨는데 무슨 아침.
아, 가야 되는데 그걸 어떡해. 시간 맞춰서 간다 했는데 이미 간다 다 말했는데. 아, 차에만 실어주면 내가 혼자 간다니까. 아, 이거 왜 못 드냐고 이렇게 들지. 다 들지. 빼가지고 여기 세우면 되는데.
도대체 삼백 킬로그램이나 되는 냉장고를 어떻게 혼자 배송하겠다는 건지 아빠의 마음이 답답하기만 합니다. 이런 아빠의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성아 씨는 왜 이렇게 고집을 부리는 걸까요?
저희 그러니까 아예 백화점 손님이면 상관없는데 저희 손님들이 장사하다 백화점에 팝업으로 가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맨날 보는 사람인데 갑자기 백화점은 우리 안 가요 이럴 순 없으니까 가려고 하죠.
아빠의 마음을 잘 알지만 한번 인연을 맺은 고객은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성아 씨는 자신만의 편의를 추구할 수 없다는 건데요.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고 아빠를 도와 일을 시작한 성아 씨. 아빠가 철거를 하면서 돈이 안 되고 손해보는 게 싫어 더 악착같이 일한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일단 손님이 해달라는 거 최대한 해주자 하는 마음이 있고, 어 그냥 손님이니까.
왜요? 왜?
네, 저희 쪽에서 뭐 사가신 분이잖아요. 그러면은 과한 게 아닌 이상 해줄 수 있는 거는 뭐 돈 안 받고 해주는 것도 아니고 돈 받고 해주는 거니까 해줄 수 있는 건 해줘야지 그 사람들이 다음에도 오고 누구 찾았을 때 소개도 해주고.
여기 좀 해주 잘해준다 내가.
네.
음. 수익이 몇 배 차이 정도 차이 나요? 아빠 때랑 성아 씨가 저기 시스템 해가지고 막 몇 배 차이 나요 수익이?
좀 그렇게 말하기 애매하긴 한데 그냥 좀 차이 많이 날 것 같아요.
아빠랑?
네. 그냥 속상하죠. 저희 아버지가 어릴 때부터 고생하는 것만 많이 봐가지고 속상하죠. 돈 안 되고 고생하는 걸 봤잖아요. 저는 그래서 그렇게 하기가 싫은 거죠. 네. 그쵸. 어, 갑자기 슬프지. <laughs> 아, 방송에서 울면 안 되는데. 싫은데. 아빠가 놀릴 것 같은데.
누구보다 열심히 산 아버지를 사랑하지만 늘 손해보는 장사만 해온 아버지처럼 살고 싶지는 않기에 성아 씨는 늘 최선을 다할 뿐입니다. 그날 밤 딸의 꺾이지 않는 고집에 결국 아버지가 져주셨군요.
내가 밀게. 내가 밀게.
좀 쓰는데.
아,
역시 자식 이기는 부모는 없는 것 같죠?
나도 짜증이 나고 이래 해도 힘드는 거 하는 애인데 잔소리나 뭐 이런 걸 못 하고 뒤에 한번 뭐 오늘이 있, 뭐 잘못하는 게 있었다. 그러면 한 이, 삼 일 있다가 이런 거는 이렇고 저런데 요건 잘못됐다 하고 설명하고 마무리를 지우는.
배송 출발 두 시간 전. 고객과 약속한 냉장고 배송을 위해 혼자 낑낑대고 있는 성아 씨.
이번에는 해주는데 다음에는 안 한다.
아, 아.
자, 자, 여 온나, 여, 여 온나, 여.
아빠, 아빠 모터 좀.
아니, 손 놓고 이쪽에 와. 들어.
아버지의 도움으로 드디어 배송을 갈 수 있게 됐네요. 이제야 그녀도 기분이 풀린 모양입니다.
손 조심하세요. 여기에요.
요 냉장고가 밖으로 나가고 그게 여기 들어갑니다.
저기. 네. 어, 이렇게 되구나. 좋다.
이게 한 백오십 킬로그램 물 묻고 했으니까 이게, 이게 암만 안 나가도 한 백오십 킬로그램. 이거보다 저게 훨씬 무겁거든. 간다, 넘어간다. 어?
네.
냉장고 무게만도 백오십 킬로그램이나 되는데 둘이서 작업이 가능할까요?
아, 옆으로. 잠시만. 잡고 있어리.
자, 놔라.
와, 넘겼네요.
자, 안 굴러, 안 굴러가고 잡아라.
아, 잡아요.
어, 하나, 둘.
정말 산 넘어 산이네요. 이번엔 삼백 킬로그램이나 되는 냉장고를 가벽위로 넘겨야 하는데요. 어떡하죠?
자, 아버님. 들어갈 데가 없으니까 일로 올리는 거군요.
예.
지금.
장갑 없어요. 장갑 벗어.
어, 장갑 드릴게요. 이거 이렇게 세요. 와, 진짜 높네, 안에.
아무래도 안 되겠는지 옆 매장에 있던 남자분에게 도움을 요청했는데요. 흔쾌히 도와주기로 했습니다.
이거 드셔. 자, 하나, 둘.
아, 좀 더 올라가야 되나?
저라면 못했을 것 같은데요. 부녀에게 포기란 없는 것 같습니다. 생각지 못한 난관에 성아 씨도 난감한 모양인데요.
일자로 세울 거예요.
안 쉬어진다 이거.
좁아가지고.
들어가지고 그 위에 다리 위에 있는 거 다 치워.
아, 알겠어요. 여기 올릴 거네.
자, 갑니다. 네. 하나. 자, 일단 나와보세요. 이 물건이 지금 이리 와가 있잖아요. 이렇게 돕니다.
예. 이게 일로?
이게 저 벽으로 가지. 못 나가는데. 그거 나가야지.
아, 잠시만요. 어. 잠시만요.
하나.
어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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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에 나.
와, 삼백 킬로그램 냉장고를 맨손으로 옮기다니 정말 대단합니다.
진짜 무겁다. 천팔백 간냉. 아, 진짜 무겁다.
그, 그, 근육 파열 아이가. 어? 어? 근육 파열 아이가.
아버지가 안 오셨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네요. 말은 안 하지만 성아 씨 너무 죄송스럽겠어요. 아버지에게 미안한 마음을 담아 늦은 저녁을 준비하는 성아 씨. 와, 먹음직스러워 보이는데요.
누나, 이 요리는 어디서 배워서 하는 거야?
요리?
어.
감인데?
아, 감으로?
어, 괜찮겠나?
장인이네.
<laughs> 먹어봐봐. 먹어보고.
아우. 어, 너 라면 스프 넣어라.
<laughs> 그거 <laughs>
직접 맛을 봐도 이건 아닌가 본데요.
다 넣자. 손에 잡히는 걸 다 넣자.
뭐라도 넣어야 요리해준다고 해서 왔는데 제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누나, 이렇게 많이 넣어.
동생과 함께 준비한 저녁, 아버지를 위한 정성 가득한 밥상입니다. 정말 맛있겠는데요.
맵다.
매워?
음, 이게 맵다.
이게 맵지?
그게 맵지?
음,
아까 땡초 이만큼 넣어가지고.
이 매워서 파이다.
아, 고추를, 넣- 땡초를 넣어달라고 요청을 하시더라고요.
음. 음.
아버지 아들께서.
매우면 맛을 모르겠다.
음.
음.
목만 따가고.
그래도 가족이 함께해서 행복한 저녁입니다.